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릴게요.
거북선의 탄생, 바다를 뒤집은 남자의 이야기. 일. 모두가 비웃던 그 밤. 천오백구십일 년 늦가을 전라 좌수영 본영. 수사나리 제정신이십니까? 막료들은 이순신이 내민 설계도를 보며 고개를 가로저었다. 종이 위에는 기괴한 형태의 배가 그려져 있었다. 거북 등껍질처럼 둥근 지붕을 씌운 전선. 뱃머리에는 용의 머리가 달려 있었다. 이게 무슨 배입니까? 아니면 괴물입니까? 둘 다요. 이순신이 담담히 답했다. 바다의 괴물이 될 배입니다. 하오나 저런 둥근 지붕을 얹으면 배가 뒤집히지 않겠습니까? 게다가 저 쇠못들은. 그래서 묻습니다. 이순신의 목소리가 낮아졌다. 왜군이 쳐들어오면 우리 판옥선으로 막을 수 있겠소? 침묵이 흘렀다. 왜군의 전법을 아시오? 그들은 배를 붙이고 칼을 들고 올라탑니다. 조총을 쏘고 갑판을 장악합니다. 우리 수군이 아무리 화포가 강해도 일단 배가 붙으면 끝입니다. 이순신은 창밖을 바라보았다. 달빛 아래 잔잔한 바다가 보였다. 하지만 그의 눈에는 이미 피로 물든 미래의 바다가 보이고 있었다. 그래서 저들이 절대 올라탈 수 없는 배를 만들 겁니다. 아니, 올라타려다 손바닥에 구멍이 뚫리는 배를 만들 것이오. 이 비밀 병기의 뿌리. 사람들은 몰랐다. 거북선이 이순신의 갑작스러운 영감으로 탄생한 게 아니라는 것을. 그날 밤 이순신은 오래된 병서를 펼쳤다. 고려말 최무선 장군의 기록. 거기에는 귀선이라는 이름이 희미하게 적혀 있었다. 화포를 장착하고 적진을 돌파하는 배. 하지만 기술력 부족으로 실용화되지 못했다는 짧은 기록. 선배님들이 꿈꿨던 것을 내가 완성하겠습니다. 이순신은 붓을 들었다. 백오십 년 전의 상상이 그의 손끝에서 현실로 태어나기 시작했다. 삼. 나무꾼 김천손의 증언. 내가 그걸 직접 봤다니까. 한산도 주막에서 늙은 나무꾼 김천손이 소주잔을 내리치며 외쳤다. 천오백구십이 년 이월이었어. 아직 눈이 녹지도 않았을 때 말이야. 여수 본영 뒤편 비밀 조선소에서 이상한 배를 만들고 있더라고. 쇠못을 수백 개나 박고 용머리를 깎고 용머리에서 불이 나온다며? 옆 사람이 비웃었다. 진짜라니까. 나중에 들으니까 그 입에서 화약 연기가 나오고 숨겨진 포구멍에서 포탄이 날아간다더군. 외놈들이 그걸 보고 바다 용이 나타났다고 난리였다던데.
허튼 소리 말게. 배가 어떻게 불을 뿜나. 그러니까 괴물배라는 거지. 김천손이 목소리를 높였다. 이순신 수사나리가 평범한 배를 만들 사람인가? 그분은 전쟁이 터지기 석 달 전부터 그 배를 준비하고 있었어. 전쟁을 미리 알고 있었던 거라고. 사. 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칠일 옥포해전 전야. 내일 첫 출격입니다. 거북선 안은 비좁았다. 키 큰 사람은 허리를 굽혀야 했다. 노를 젓는 격군들은 어둠 속에서 일해야 했다. 통풍도 나빴다. 뜨거웠다. 이 배에 타고 싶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한 격군이 투덜댔다. 그럼 내가 판옥선 타고 왜군 칼에 베일래? 옆 사람이 받아쳤다. 여기는 쇠못 지붕이 막아준다. 조총탄도 튕겨낸다. 어두워도 살 수 있으면 됐지. 하지만 됐고. 포수 나대용이 끼어들었다. 내일 보면 안다. 이 배가 얼마나 무서운 놈인지. 그는 거북선의 용머리를 쓰다듬었다. 그 입속에는 대포가 숨어 있었다. 양 옆구리에도 뒤편에도 총 십사 문의 화포가 장착되어 있었다. 우리는 적선 한가운데로 돌진한다. 그리고 사방으로 불을 뿜는다. 저놈들이 올라타려 하면. 나대용이 위를 가리켰다. 손이 갈기갈기 찢어지지. 격군들이 웃음을 터뜨렸다. 두려움이 자신감으로 바뀌는 순간이었다. 오. 용이 바다를 가르다. 다음 날 새벽. 왜군 함대가 옥포 앞바다를 가득 메우고 있었다. 칠십여 척. 조선 수군은 겨우 스물네 척. 저게 뭐냐? 왜군 장수 도도 다카토라가 손을 들어 앞을 가리켰다. 조선 함대 선두에 이상한 배가 있었다. 검은 등껍질, 금빛 용머리, 그리고 알 수 없는 위압감. 거북이. 아닙니까? 거북이가 바다에서 저렇게 빠를 리가 없다. 거북선은 돌진했다. 왜군 함대 정중앙으로. 측면 공격도 포위도 아니었다. 정면 돌파였다. 미쳤나? 저 배 혼자 오고 있다. 쏴라. 조총을 쏴. 탕탕탕. 수십 발의 총탄이 거북선을 강타했다. 하지만 둥근 지붕에 맞은 총탄들은 맥없이 튕겨나갔다. 화살도 마찬가지였다. 올라타라. 배를 붙여서 올라타. 왜군들이 밧줄을 던지고 갑판 위로 뛰어올랐다. 그 순간 크악! 쇠못이 손바닥을 관통했다.
발바닥을 찢었다. 올라탄 자들이 비명을 지르며 바다로 떨어졌다. 뭐? 뭐야 이게? 그리고 거북선의 입이 열렸다. 콰! 용머리에서 화약 연기와 함께 포탄이 날아갔다. 왜선 한 척이 박살났다. 거북선은 멈추지 않았다. 빙글빙글 돌며 사방으로 포를 쏘아댔다. 전후좌우 모든 방향에서 불이 뿜어졌다. 바다의 용이다. 용신이 나타났다. 왜군들은 공포에 질려 도망치기 시작했다. 육. 전설이 된 거북이. 전쟁이 끝난 뒤 할아버지, 거북선이 진짜로 거북이처럼 느렸어요? 손자가 물었다. 옛 수군이었던 할아버지가 빙그레 웃었다. 느리긴. 파도를 가르는 속도가 판옥선보다 빨랐단다. 노젓는 사람이 더 많았거든. 그럼 왜 거북이에요? 그건 말이다. 할아버지가 먼 바다를 바라보았다. 거북이는 느려 보이지만 묵묵히 나아가지. 단단한 껍질로 자신을 지키고 오래오래 살아남는단다. 이순신 장군님이 원하신 게 바로 그거였어. 화려하게 싸우다 지는 배가 아니라 끝까지 살아남아서 나라를 지키는 배. 우와. 그리고 말이다. 할아버지가 목소리를 낮췄다. 거북이는 육지와 바다를 모두 다니잖니? 장군님은 그 배로 바다를 지키시면서 육지의 백성들도 함께 지키신 거란다. 거북이처럼 말이야. 손자의 눈이 반짝였다. 할아버지도 거북선 탔어요? 타긴 탔지. 한 번만. 아니, 너무 뜨겁고 어두워서 죽는 줄 알았다. 하지만 할아버지의 눈빛이 깊어졌다. 그 안에 있으면 이상하게 무서움이 사라지더구나. 우리가 무적이라는 걸 알게 되거든. 적들이 아무리 총을 쏴도 칼을 휘둘러도 올라타려 해도 소용없다는 걸. 거북선이 최강이네요. 최강이라. 할아버지가 고개를 저었다. 최강은 아니었어. 단지 가장 필요한 배였지. 이순신 장군님은 화려한 무기를 만든 게 아니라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무기를 만드신 거란다. 칠. 그날 밤 이순신의 일기. 전쟁이 한창이던 어느 날 밤 이순신은 촛불 아래에서 일기를 썼다. 난중일사 천오백구십이 년 유월 십사일. 오늘 거북선을 또 출격시켰다. 적선 다섯 척을 격파했다. 쇠못에 찔려 비명 지르는 왜군들을 보며 이 배가 얼마나 잔인한지 깨달았다. 하지만 전쟁은 본래 잔인한 것. 저들이 우리 백성을 베고 불태울 때 인정이 설 여지가 없다. 거북선을 만들면서 나는 생각했다.
이 배가 거북이를 닮아야 하는 이유를. 거북은 느려 보여도 꾸준하다. 화려하지 않아도 오래 산다. 공격받아도 껍질이 지켜준다. 우리 조선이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다. 화려하게 싸우다 망하는 나라가 아니라 끝까지 버티는 나라. 백성을 끝까지 지키는 나라. 그래서 거북이다. 그래서 바다 위에 거북이 필요했다. 이순신은 붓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보았다. 어둠 속에서 거북선들이 조용히 정박해 있었다. 달빛에 비친 그 모습은 정말로 잠든 거북이 같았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었다. 내일 아침이 되면 저 거북들이 깨어나 다시 바다를 가를 것이라는 것을, 용처럼 포효하며 적을 무찌를 것이라는 것을. 에필로그. 역사가 잊은 진실. 거북선의 진정한 천재성은 단순히 튼튼한 배를 만든 게 아니었다. 이순신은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이미 적의 전술을 완벽하게 분석했다. 일본은 백병전에 강하다. 그렇다면 백병전을 원천 봉쇄해야 한다. 하지만 단순히 막기만 해서는 이길 수 없다. 그래서 공격하는 요새를 만들었다. 거북선은 방패이자 창이었다. 탱크이자 대포였다. 요새이자 돌격선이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것은 생존의 철학이었다. 화려하게 싸우다 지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살아남아 이기는 것. 바로 그것이 거북선이 우리에게 남긴 진정한 메시지였다. 거북이가 토끼를 이긴 건 빨라서가 아니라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거북선이 왜군을 이긴 것도 마찬가지였다. 작자 미상 십칠 세기 조선수군 회고록 중에서.